오늘은 색을 만들 때 알아두면 좋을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댓글에 자주 달리는 문의 중에 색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그런 댓글들이 자주 달리는데요. 솔직히 색을 만드는 거는 그림을 많이 그리면 자연스럽게 색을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순서가 색을 잘 만드니까 그림이 잘 그려지는 게 아니라 그림을 많이 그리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이제 색을 만드는 건데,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게 실패 없는 색 만들기가 아니라 실패는 당연히 있지만 그래도 실패를 줄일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항상 색을 만들 때 매번 실패하기도 합니다. 실패가 없을 수 없죠. 아무튼 오늘 초보자 입장에서 알고 계시면 좋을 법한 몇 가지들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맨 처음에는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알려드리려고 해요. 기본으로 외우면 되는 조색 방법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빨강, 노랑, 파랑을 이렇게 얹어봤는데요. 이 세 가지로 만들 수 있는 색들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빨강, 노랑. 이렇게 빨강과 노랑을 섞어주면 주황이 나오죠. 그리고 두 번째, 노랑과 파랑을 섞어볼게요. 이렇게 노랑과 파랑 섞으면 녹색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랑이랑 빨강. 이렇게 섞어주면 보라가 나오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빨강과 노랑이 섞이면 주황이 되고요. 노랑과 파랑이 섞이면 녹색이 되죠. 그리고 파랑과 빨강이 섞이면 보라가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은 영어 단어 외우듯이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이 기본 지식을 알고 계시면 나중에 다른 것도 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알려드릴 거는 명도인데요. 명도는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 되게 쉬워요. 이제 색을 만들 때 명도 조절하는 거는 밝게 하고 싶으면 흰색을 섞으면 되고요. 어둡게 하고 싶으면 어둡고 진한 색을 섞어주면 됩니다. 근데 주의하실 거는 아무 어두운 색이나 섞어주는 게 아니라 같은 계열 어두운 색을 섞어주는 게 좋겠죠. 그 같은 계열이란 것은 이 먼셀 20 색상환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같은 계열이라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다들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비슷한 계열인 거죠. 이렇게 붉은 계열, 이렇게 푸른 계열, 이런 보라 계열, 이런 초록 계열. 이 같은 계열 안에서 진한 색이나 어두운 색을 섞어주면 되는 거예요. 노랑을 예로 들면 노랑이 점점 어두워지면 귤색이 되는데, 귤색을 만들고 싶으면 주위에 있는 이 주황색을 섞어주면 이 귤색이 됩니다. 이 색상환이 다 그런 관계예요. 녹색도 진하게 만들고 싶으면 청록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파랑을 계속 더 섞어주면 되고, 빨강도 더 진하게 자주 계열로 만들고 싶으면 보라를 섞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방법으로 나머지 색들을 좀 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방식으로 나머지 색들을 다 채워 넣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시작했는데 나머지 색까지 다 만들 수 있다는 게 엄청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도를 조절하는 방법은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쉽게 파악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알려드릴 거는 채도입니다. 채도. 채도는 색의 선명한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 채도가 높으면 거의 원색에 가깝고요. 채도가 낮으면 회색에 가까워집니다. 원색은 되게 맑잖아요. 탁하지 않은 되게 맑은 느낌. 근데 회색은 뭔가 뿌옇고 탁한 느낌. 이게 이제 느낌을 말한 건데, 그러면 색을 만들 때 채도는 어떻게 조절하냐, 그걸 이제 알려드릴게요. 채도를 조절할 때 쉬운 방법은 보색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제 보색 관계는 이 색상환에서 대칭점에 있는 색이 보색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노란색이고 여기가 남색이거든요. 노란색을 이제 점점 탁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 남색을 조금씩 조금씩 섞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남색도 좀 탁하게 만들고 싶으면 노란색을 조금씩 섞어주면 탁해져요. 이런 식으로 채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먼저 노란색을 점점 탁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게 아까 만들어 놓은 남색이거든요. 남색을 조금 섞어볼게요.
이거를. 그리고 좀 더 섞을게요. 그러면 더 탁해지거든요. 이렇게 점점 탁해지는 거죠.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는 이제 점점 어둡고 노란색이 안 보이는 거의 회색빛까지 가깝게 되겠죠. 반대로 이 남색도 점점 탁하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쉽게 색이 탁해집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좀 알고 계시면 색을 만드는데 더 수월하실 거예요. 지금 제가 세 가지를 알려드렸거든요. 그냥 기본으로 외우면 되는 조합. 빨강 노랑은 주황이 되고, 노랑 파랑은 초록이 되고, 파랑 빨강은 보라가 된다. 이거는 정말 그냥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 색을 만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 두 번째는 명도. 명도는 근처에 있는 같은 계열의 어두운 색을 섞어주면 명도 조절을 할 수 있다. 그걸 알면 이게 나머지 색도 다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채도는 선명함을 조절하는 건데, 가장 빠르게 선명함을 조절하는 방법은 보색 관계에 있는 색을 섞어주면 채도 조절도 금방 할 수 있다. 이게 그냥 기본으로 알고만 있으시면 되는 정보들이고, 근데 제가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은 꼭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달다 외워서 접목하는 게 아니라 색은 이런 관계가 있구나라는 것만 알고만 계시고, 그림을 그리실 때는 관찰이 제일 중요해요. 대상을 관찰을 정말 열심히 해서 내가 느끼는 색을 계속 만들려는 시행착오, 그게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색을 만들 때 꼭 이거를 기억해내서 색을 만드시기보다는 본인의 감에 더 집중해서 그 본능적으로 색을 섞고 싶은 그런 행동을 실행에 옮기세요. 그러면 그런 시행착오가 엄청 좋은 경험으로 쌓이실 거예요. 그게 가장 저는 해드리고 싶은 말이고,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언급하는 부분인데요. 그림 초반에는 흰색과 검정색을 빨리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밝은 부분을 표현하실 때 흰색을 찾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빨리 밝음을 찾으려고 하시기보다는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부분들을 먼저 포착을 하시고, 이제 중반, 후반, 그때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이나 정말 흰색이 많이 표현되는 그런 부분에 다다랐을 때 흰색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초반부터 빨리 흰색을 써버리면 그림이 뭔가 붕 뜨고 되게 뿌얘지는 걸 느끼게 되고, 그러면 되게 컨트롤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상황이 되면 그리기가 싫어지고 그냥 붓을 놓게 되거든요. 그래서 흰색은 초반부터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검정도 마찬가지로 너무 처음부터 검정을 많이 쓰게 되면 그림이 되게 단순해 보여요. 그리고 제가 검정을 다양하게 쓰라고 영상도 만든 게 있는데, 검정을 다양하게 써야 그림이 뭔가 더 깊이도 있어 보이고 단조로워 보이지 않아서 그림이 더 잘 그려 보이기도 하고 더 멋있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림을 열심히 그리다 보면 팔레트를 다 쓰는 경우가 있죠. 지금 예를 든 건데 더 섞을 공간도 부족하고 색이 여러 번 섞여 있다 보면 내가 원하는 색이 잘 안 만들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브러쉬도 색이 너무 많이 섞여서 회색에 가깝게 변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과감하게 팔레트를 닦아주셔야 돼요. 팔레트를 과감하게 이렇게 밀어서 과감하게 닦아주시고 깨끗한 팔레트에 다시 시작을 해주신 게 좋고, 브러쉬도 너무 색이 많이 섞여서 회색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 브러쉬는 쓰지 마시고 다른 깨끗한 브러쉬를 꺼내서 내가 원하는 색을 만드세요. 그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팔레트도 다 쓰고 색이 다 섞여서 안 예쁜 색으로 계속 그림을 그리면 내가 원하는 색이 안 나오고, 브러쉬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브러쉬로 사용하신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중요시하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좀 그림 그릴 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궁금해하신 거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